바울이 디모데에게 권하는 첫 번째가 뭡니까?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내 주변 사람과 또 우리 성도를 놓고 기도하는 것이 당연한 거예요. 왜 그래요? 오늘 성경에 얘기했잖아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느니라. 이번 주 강단 말씀 뭐랬습니까? 영생주시로 작정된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뭡니까? 밑에서 아까 또 성경 읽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한 분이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 중보자신 그리스도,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속물 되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혔던 모든 담을 여시고 사단의 손에 건져내시고 죄를 용서하시고 참된 구원에 이르게 하셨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구원 주신 하나님이 나를 전도자로 사도로 부르셨다, 세우셨다. 이게 지금 바울의 얘기예요. 그래서 너도 뭐하냐? 기도하라는 겁니다. 누굴 꼭 기도하라고요? 오늘 보니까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고 뭐 하라고요? 기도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 있는 위정자들 놓고 우리가 기도하셔야 돼요. 그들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게 아니라 그들을 놓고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역사하도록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모든 사람들, 그들을 정죄하고 비판할 게 아니라 그들을 놓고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서 그랬어요. 이게 보니까 2장 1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하고 기도와 도고하고, 도고라는 건 중보란 얘기거든요. 감사를 하되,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간구하고 도고하고 감사하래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 우리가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는 원수 삼을 일이 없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저도 이게 복음을 잘 몰랐을 때는 사람하고 벽이 있는 게 제일 많았어요. 지금도 제가 영적 상태가 좀 바닥이 되면 자꾸 그런 게 드러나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진짜 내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하나님과 내 사이도 멀어질 뿐더러 사람과 사람 사이도 멀어지는구나. 그렇죠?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복음 안에 늘 깨어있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그렇죠? 우리가 복음 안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축복과 응답, 언약을 늘 누리며 산다면요, 우리가 할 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내 인생 가운데 역사하심을 누리고, 또 뭡니까? 진짜 하나님이 이 땅에 예비된 하나님의 사람을 놓고 우리가 기도하는 거지요. 왜요? 누군지를 모르니까. 내 주변의 사람들 중에 하나님이 예비된 사람이 누군지를 모르니까 우리는 어떻게 돼요? 그걸 놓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왜 정치인과 위정당 그런 사람을 놓고 기도해요? 하나님이 그 안에 역사하도록. 왜요? 정치나 모든 임금들 그 세우시는 분이 하나님이라 그랬거든요. 하나님 절대주권을 보고 기도한다면 우리는 그들 놓고 비판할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현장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죠? 우리는 그걸 놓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복음 안에서 하나님 주신 응답을 우리 모든 성도가 확인하고 누려가는 시작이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늘 깨어서 복음을 고백하고 있으면 나의 영적 상태가 바뀌기 때문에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을 고백하고 살기 때문에 그분이 내 삶을 인도하심을 늘 확인하고 체험할 거예요. 어제 수예배 때 말씀한 것처럼 마귀 일이 뭡니까? 하나라니까요. 복음 듣지 못하는 불신자에게는 복음의 빛이 비치지 못하도록 계속 속이는 거고요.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 믿어지지 않는다는 말이 뭡니까? 네가 주인 돼 살라는 거 아닙니까? 구원받아놓고 여전히 바뀌지 않는 나로 살아가는, 그렇게 만드는 게 마귀의 전략이에요. 기도를 해도 나 중심으로, 전도를 해도 나 중심으로, 헌금을 해도 나 중심으로, 신앙생활해도 나 중심으로, 그렇게 살도록 자꾸 사단은 우리를 공격하는 거예요. 왜요? 구원은 취소시킬 수 없으니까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구원받은 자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도록, 전도자의 삶을 살지 못하도록 사단은 끊임없이 공격하는 거야. 마귀의 일을 하는 거지요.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가 마귀의 종으로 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예수 주인을 고백하고 계속하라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의 삶의 상태가 내가 주인이고 사단이 만든 함정과 틀과 올무에 그대로 놓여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복음 138 안에서 예수 주인 하면서 인도받아가도록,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죠? 예수님도 그랬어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그랬어요. 기도는 어떻게 보면 영적인 호흡입니다. 하나님과 중요한 소통의 비밀인 거지요. 근데 바울도 그걸 알았기 때문에 디모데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모든 사람을 원수 삼지 말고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와 간구와 도고와 감사를 하는 그런 축복이 시작되길 축원드립니다. 흑암의 세력이 무너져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먼저 힘을 얻기 위해서 영적 상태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늘 복음 고백하라는 거예요. 문제 있을 때만 고백하지 말고요. 뭐가 잘 될 때만 고백하지 말고요. 평상시에 늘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이요, 우리 속에 한 가지만 뺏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복음 고백만 못하도록, 예수님만 못하도록, 내 현실과 상황에 빠져가지고 자꾸 허우적대도록 만드는 게 사단입니다. 그러나 깨어 너희 대적 마귀를 대적해버리면 우리는 승리하게 돼 있는 거지요. 내 힘으로 대적하는 게 아니라 예수 이름으로. 그 이름이 우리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내게로는 문제 사건은 복음으로 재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아하, 이 문제가 당연한 거구나. 당연함을 알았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밖에 없어요? 이 당연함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주님이 여기에 주인 되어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주인 되어 달라고. 이 문제가 해결이 아니라 이 문제에서 해방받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해방이란 말은 뭐겠습니까? 문제가 여전히 있는데 내가 괜찮아지는 게 해방이에요. 자꾸 우리는 문제 해결에 초점 맞추니까 그 문제 해결돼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낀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니까요. 문제가 여전히 있어도 하나님 살아계심을 맨날 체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복음 적용하라는 거예요. 왜요? 그 문제 사건 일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면 하나님 계획대로 인도받아가야 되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움직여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 계획대로. 그래서 우리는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계획을 놓고 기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 적용이 중요한 거예요. 여전히 문제 사건 일 생기면 내가 주인 돼서 내가 판단하고 내 생각하고 내 경험대로 자꾸 생각하려는 것을 던져버리고 주님이 주인 되어달라고. 그렇죠? 이 속에서 진짜 내가 주인 된 것에서 해방받게 해달라고. 그리고 뭡니까? 내가 주인 되게 만들고 세상과 모든 것에 주인 되게 만드는 사단의 세력을 결박시켜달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게 복음 적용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평상시에 내 삶 속에 중요한 기도들이 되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진짜로 복음을 고백하고 복음을 적용하는 기도들이 여러분 삶 속에서 계속 회복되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뭡니까? 내가 누구인가를 알고 선포해야 돼요. 그게 복음 누림이에요. 아, 그렇구나. 나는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이구나. 보좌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내 안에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늘 그 안에서 우리가 확신하고 살아가야 되겠지. 그래서 뭡니까? 아, 그 성삼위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지고 인도하고 계시지. 그 성삼위 하나님이 오늘도 내 기도에 응답하고 계시지. 하나님은 내 귀에 귀를 기울이고 계신다니까. 내 기도에. 그러니 우리가 복음 안에서 흔들릴 이유가 없는 거지요. 그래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했을 때 예수님 하신 말씀이 뭐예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그러면서 뭐라 합니까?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게. 그 반석은 그리스도 아닙니까? 그리스도 위에 세워진 교회는 흔들리지 않는다니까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모든 걸음 속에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고 함께 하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뭡니까? 우리의 가는 걸음 속에 하나님은요, 눈에 보이지 않는 천군 천사를 파송하셔서 우리의 막힌 모든 담을 지금도 열고 계세요. 지금도 그리스도 이름으로 흑암 권세가 무너져요. 그래서 마가복음 3장 13절 15절에 뭐랬어요? 하나님이 원하는 자를 부르시니까 나온지라. 하나님 원하셨대요. 원하셔서 부른 그들에게 하고자 하는 게 뭐였어요? 내가 너와 함께 할게. 이러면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함께가 중요한 거예요. 왜요? 그동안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았기 때문에 로마에 속국돼서 어려움과 문제 속에 계속 사는 거 아닙니까? 내 인생이 왜 이렇게 공허하고 힘들고 어려웠어요? 하나님과 함께 되는데 함께하지 않으니까 문제도 어렵고 일도 어렵고 사건도 어려운 거예요. 근데 뭐라 했어요? 내가 문제 속에도 함께할게. 내가 어려움 속에도 함께할게. 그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내가 힘을 줄게. 어려움을 해결해 줄게 아니에요. 어려움 속에도 함께할게. 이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전도도 하며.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그리스도께 부름받은 건 전도도 하며예요. 전도자의 여정을 걷고 전도자의 인생을 걷는 건 축복인 겁니다. 여러분 입을 통해서 만나는 사람에게 예수가 그리스도인 걸 말하는 건 축복인 겁니다. 아유, 내 꼬라지를 봐야지, 형편을 봐야지. 절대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형편과 상관없이 저들에게 필요한 건 복음이에요.
그러니까 듣든 아니 듣든 여러분이 중보하고 기도하다가 시간표 되면 말하라니까요. 말하세요. 그리고 시간표 되면 전도자로도 주고, 시간표 되면 교회로도 인도하고, 그렇죠? 그게 우리의 사명인 거예요. 그래서 뭐라 했습니까? 귀신을 내어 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랍니다. 귀신 쫓는 권세 주셨대요. 누구 이름으로요? 예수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귀신이 쫓아내며. 그러면서 마지막에도 마가복음 16장 17절에 뭐였어요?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에 따르리 그러면서요. 얘기했다니까요. 그리스도 이름으로 흑암 무너질 것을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마태복음 28장 마지막에 뭐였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어요. 오늘 우리는요, 그 안에 있는 축복을 누리는 증인의 삶으로 인도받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밖에 할 거 없어요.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이 내 안에 주인 되셔서 나의 걸음 속에 인도하시면서 하나님 선하신 계획이 이루어지길 기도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 속에 하나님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 계획이 이루어지길 기도하는 것밖에 없어요. 왜요? 그 안에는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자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나를 만나는 만남 속에 하나님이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자가 없다. 그게 불행한 거죠. 그냥 내 삶에서는 구원 얻을 자가 없고 그냥 늘 일상생활하는 사람만 있다. 어떻게 보면 내가 눈을 감고 있는 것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은 예비해놓고 준비해놨는데 그들은 복음을 듣기 원하는데, 그렇죠? 복음 듣기 원하는데 내가 여러 가지 형편과 상황에 묶여가지고 말을 못하고 있을 수 있다니까. 그러나 나의 작은 기도 속에서 시작된 그 응답이 나의 작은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을 바꿀 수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전도자로요, 여러분 인생을 재디자인하시고 재설계하세요. 그죠? 그래서 말하는 것도, 그리고 진짜 여러분 기도하는 것도, 여러분 삶도, 왜요? 다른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전도 때문에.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것 때문에. 여러분 삶이 복음 안에서 승리하는 삶이 되길 정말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도요, 그냥 내가 새벽에 기도한다가 아니라 하나님 나를 깨우셔서 가장 첫 시간에 하나님의 주신 말씀 붙잡고 나를 기도케 하시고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을 놓고 기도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 놓고 기도 시작하는 거예요. 주님이 저 사람의 주인 되어주세요. 하나님의 시간표가 왔을 때 정확한 복음 말할 수 있도록 나에게 은혜 베풀어 주세요.
여러분의 참된 기도가 시작될 줄 믿습니다. 왜 안 될까? 그거는 하나님 손에 있어요. 우리는 다만 기도하고 하나님 주신 말씀 붙잡고 인도받아갈 뿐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표 왔을 때 우리는 말할 뿐이지요. 하나님 능력을 오늘도 찾아서 누려가는 증인의 삶을 누리는 귀한 날 되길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 가운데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그 은혜 안에서 참된 여정을 걸어가도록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와 감사와 도고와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기도들이 시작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위해서 모든 만남을 놓고 기도를 시작하는 참된 기도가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모든 걸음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하며 교회 주인 되시는 주님이 역사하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등 충만하심이 참된 복음 안에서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며 그 여정을 걸어가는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